어때 어때?
대박.
국물 너무 칼칼해요. 너무. 목에 딱 넣으면서
뭐 땡겨? 뭐가 땡겨요?
목젖을 살짝 하고 때리는
야,
야, 그 칼칼한 맛이. 아.
그럼 끝맛은 어때? 끝맛은?
끝맛은 또 그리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깔끔하게 사라져요.
야, 일단은 홍합 우동은 대성공입니다. 와. 근데 이제 홍합 우동도 이렇게 간단하게 했는데 이제 메뉴에 이제 끝이 왔을 것 같아요.
예, 홍합 우동 이제 저거에다 뭘 어떻게 하라고?
뭘 어떻게 합니까 이제?
예, 우선 쉽게 할 수 있는 게 제가 처음에 이거를 먹고 나서 국물이 아까워서 어묵 꼬치를 넣어봤어요.
예.
그런데
어묵탕!
제일 납작 어묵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납작
이거를 그냥 캠핑장에서는 또 가위를 많이 쓰니까
그냥 들어가는 거예요?
아무렇게나 아무렇게나.
네, 삼각형으로
이야, 그냥 막 커팅하는구나. 이야.
어묵탕이네.
아, 이거야.
여러분들도 뭐 어묵 좋아하는 스타일이 다 틀리겠지만 저렇게 납작 어묵이
맛있어요.
그죠? 아니 오늘 진짜 보면서 저도 반성을 하게 됐어요. 왜 여성분들은 캠핑을 싫어하고 남성분들만 일방적으로 좋아할까?
네.
그 원인은 사실상 남자분들이 많이 제공하고 있다.
맞아요.
그런 생각이 들어요.
네.
좀 고마울 것 같아요, 남자분에게.
네, 많이 고맙고요. 제가 또 칼질이나 요리를 이런 거는 잘 못해요.
네.
집에서도 많이 도와줘요.
오늘 그 저희 힐링 캠프 나오셨는데 지금 기분이 어떠신지?
네, 그러니까 이런 계기가 이제 캠핑장에서도 결식하고 캠핑을 너무 좋아해서 이런 계기를 또 만들 수 있고 지금 스타킹에도 나왔잖아요.
네.
그래서 지금 그냥 뭐 멋진 분들도 계시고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
네. 남편의 존재 그 자체가 행복이다. 예.
저 남성분이 너무 부러워요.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래서 맛을 안 보고 맛을 좀 평가를 해주세요. 시청자분들에게.
편안하게 의자에 앉으셔서. 예.
얘기하고 싶으면 그냥 얘기하고.
제가 오늘 감사합니다. 한숨 잤더니 많이 개운해졌어요, 제가.
아까 텐트에서 들어가시죠.
지금 술 먹었어요?
결혼하셨어요?
술 취했냐고요?
잠깐만요.
아니, 아내분이 뒤에 계십니다.
아내분이세요? 죄송해요. 갈게요.
자, 이제 그렇다면 우리 달인님.
예.
여기에는 이제 요리 못해요. 이거는 다 먹고 나서 이제 설거지 해야 됩니다.
아니요, 하나가 또 남았어요.
뭘요?
마지막으로 먹는 음식이 있어요.
뭐요?
그래도 사람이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.
그죠.
그렇죠? 네.
여기에 밥이 된다고요?
죽?
아, 저희가 집에서 항상 캠핑을 올 때 누룽지를 눌려갖고 와요.
우와!
근데 이 누룽지가 역할이 뭐냐면 또 하나의 육수를 만들어줘요. 그래서 또 다른 맛이 나요.
고소하게.
그래갖고
아, 대박. 야, 이거는 생각 못했다.
진짜 예상 못했다.
누룽지는 포장하기도 쉬워요.
코스 요리. 맨 마지막.
야, 이건 뭐 대박이네, 진짜.
아까하고는 좀 틀린 냄새예요. 한번 맡아보세요.
와, 구수해.
냄새 맡아보세요.
야, 누룽지가 들으니까 너무 구수해요, 김지선 씨. 우와.
구수해요, 구수해요?
그러니까 된장 그 찌개의 그 향 있잖아요. 구수한 향. 맡아보세요. 매운맛이 아니에요.
<laughs> 이야.
구수하죠?
지선 씨가 나오신 김에 마스크까지 한번 보세요.
예, 예. 이야, 이거 되게 특이하다.
아, 감탄이 나와.
정말 특이한 맛이면서.
어때요? 지금 고소해요?
누룽지의 고소함도 있지만 그 얼큰한 맛이 들어가면서 그 누룽지가 원래 말라 있는 거잖아요.
네.
그 사이사이에 또 이 국물이 배에 들어가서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?
아.
아주 아주 색다른 맛이에요.
저 전국에 지금 그 캠핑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그 많은 남편분들에게 깨달음이 될 수 있는 어떤 조언의 말씀이 없겠습니까?
아, 우선 그 너무 힘든 요리를 하려고 그러면요 절대 못해요. 그리고 거창하게 나가려고 하면 안 되고요. 그냥 야영이다 생각하고 정말 기본적인 거 텐트, 매트, 코펠, 버너만 가지고 나가신 다음에 가볍게 하룻밤 밖에 나가서 자면서 기본적인 거 해먹고 온다. 그럴 때 이런 정말 만들기 쉽지 않아요. 이거 3단 콤보를 해 드시면 여자친구나 아내한테 사랑받을 수 있고요.
네.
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아침, 점심, 저녁이 끝나는 거예요.
이렇게 하는 동안 저 실제 캠핑 가면 아내분은 뭐 하세요?
저요? 사진 찍는 거.
아내는 주로 사진 찍고 제가 만들어진 음식 먹고, 그다음에 뭐 자고
자고,
네.
뭐 그런 식으로요.
지금 남편분 보면은 온몸이 땀이에요, 지금. 근데 아내분 정말 포송.